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1월 더불어민주당 서대문을 김영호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7일 김영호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원내 지도부와 함께 청와대의 초청을 받아 문재인 대통령과 만찬을 했습니다. 이날 만찬은 최근 본회의를 통과한 선거법과 검찰개혁 법안 등 개혁 입법 처리를 위해 애쓴 원내대표단의 성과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송년 모임을 국회 일정상 갖지 못해 신년 모임으로 미뤄지게 됐는데 더 잘 된 것 같다며 고생 많이 했다고 원내대표단을 격려했습니다. 만찬이 끝난 후 문재인 대통령은 김영호 의원에게 서대문구 홍은동에서 살았을 때 공기도 좋고 참 살기 좋은 동네라고 생각했다며 홍은동 주민에게 안부와 새해 인사를 꼭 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김영호 의원은 지금도 홍은동 주민들이 대통령님의 안부를 종종 물어보며 많이 그리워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7일 김영호 의원은 정세균 총리 후보자의 자격을 확인하는 인사청문위원으로 선정됐습니다. 청문회에 참석한 김영호 의원은 정세균 총리 후보자에 대한 삼권분립 훼손 논란, 의전서열 논란, 논문 표절 의혹 등에 대해 날카롭게 질의하여 언론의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자유한국당에서 정 후보자의 국회의장 의전서열에 대해 공세를 펼치자 김영호 의원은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도 과거 의전서열 5위인 국무총리에서 의전서열 8위인 야당 대표가 됐다며 조목조목 반박해 논란을 잠재웠습니다. 당시 질의 영상 보겠습니다.
야당이 주장하고 있는 의전 서열은 말 그대로 의전 서열로 구분해 놓은 서열입니다. 본 의원실에서 행정안전부로부터 공식 답변을 받았거든요. 의전 서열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래서 의전 서열은 권력 서열이 아니라 의례와 행사 과정에서 야기될 수 있는 혼란을 방지하고 행사의 효율성을 극대화한다는 의전의 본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만든 편의상 만들어 놓은 서열인 것이에요. 근데 이것을 놓고 뭐 서열 2위가 뭐 4위로 갔다 5위로 갔다 이렇게 야당이 비판을 하는데요. 황교안 대표인 경우에는 총리를 하셨잖아요. 또 나중에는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하셨어요. 이런 분이 의전 서열인 야당 대표는 7위로 돼 있는데 야당 대표가 된 것은 그러면 의전 서열 1위 하던 분이 7위 하는 것은 과연 자유한국당 의원님들이 생각하던 어떤 입장이시냐고 궁금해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1일 김영호 의원은 2019년의 성과를 보고하는 의정보고대회를 가졌습니다.
홍은권과 가좌권으로 나눠 두 차례 진행된 이번 의정보고대회는 그동안 서대문의 지역발전 사항을 점검하고 향후 시행될 강북 횡단선과 서부선, 서대문 스쿨존 안전시설 도입, 여성 안심 귀갓길 치안사업 등에 대한 다양한 성과를 보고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특히 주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강북 횡단선에 대해서는 현재 국토교통부 검토 단계에 있지만 반드시 추진해 여러분의 눈앞에 서대문 지하철 시대를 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김영호 의원은 10일부터 14일까지 출퇴근길 인사와 함께 여성 안심 귀갓길 사업과 서대문 스쿨존 안전시설 도입 사업 내용이 담긴 2020년도 미니 의정보고서를 배포했는데요. 배포를 마친 김영호 의원은 2020년에 시행될 새로운 사업에 대해 주민들이 무척 반가워했다며 학부모들은 스쿨존 안전시설 도입 사업에 대해, 여성과 어르신들은 여성 안심 귀갓길 사업에 대해 큰 기대와 응원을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2020년 새해를 맞이해 서대문구에는 각종 새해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1일 서대문 안산 봉수대에서는 2020년을 반기는 해맞이 행사가 열려 많은 시민들의 참여가 이뤄졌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김영호 의원을 비롯해 문석진 구청장, 윤유현 구의장을 비롯한 구의원들과 조상호, 이승미 서울시 의원 등 많은 인사들이 참석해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또한 서대문을 지역위원회에서는 지난 5일 신촌 메가박스에서 영화가 있는 신년회를 가졌는데요. 서대문을 각급 위원회와 장재식 전 장관, 김영호 의원 등 80여 명이 함께 영화 천문을 보며 새해의 각오를 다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영호 지역위원장의 주요 활동과 서대문구 단신을 알아보는 서대문 이모저모 시간입니다. 서대문을 여성위원회가 총 두 차례에 걸쳐 국회를 방문했습니다. 지난 1월 9일과 16일 국회를 방문한 여성위원회 회원들은 김영호 의원과 2020년 여성위원회 계획을 수립하고 향후 실행될 여성 안심 귀갓길에 대한 심도 있는 토론을 나눴습니다. 지난 21일 서대문구 의회는 신청사 준공 및 개원식을 개최했습니다. 연희동에 새로 지어진 이번 청사는 서대문구청 뒤편 총 6개 층 규모로 주민 편의시설과 함께 쓰는 복합청사로 구성됐으며 이날 김영호 의원, 문석진 구청장 등 다수의 인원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김영호 의원은 민족 대명절 설을 맞이해 인왕시장, 모래내시장, 포방터시장 등 전통 장보기를 실시했습니다. 이 외에도 서대문을 지역 경로당 설인사, 서대문 구청 신년회 등 다양한 곳을 돌아보며 설인사를 드렸습니다. 또한 김영호 의원은 바빠서 찾아뵙지 못한 분들을 위해 인사 영상도 찍었는데요. 영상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대문 주민 여러분, 김영호입니다. 희망찬 2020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새해는 경자년 쥐띠해입니다. 예전부터 쥐띠해는 풍요롭고 희망이 있다고 우리 조상들께서는 말씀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새해 정부의 정책도 매우 풍요롭게 느껴집니다. 지난해 2019년도 12월 9일 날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된 연금 3법이 이제 실시되는데요. 기초연금이 하위소득 20%에서 40%로 확대됩니다. 또 장애인 연금법도요, 이제는 차상위 계층까지 확대돼서 우리 정부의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복지정책 매우 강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 현재 고등학교 3학년까지만 적용받던 무상교육이 이제 고2까지 확대돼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교육비 지출도 많이 절감될 예정입니다. 오늘 새해 좋은 소식 전해드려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요. 또 우리 서대문의 가장 큰 숙원 사업인 강북횡단선과 서부경전철, 변함없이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응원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김영호는 예전에도 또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 국민 여러분들을 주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대문의 진정한 신하로서 앞으로 충성을 할 것을 굳게 다짐하면서 다시 한번 반듯하고 정의로운 의정활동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새해 큰 복 받으세요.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합니다.
이상으로 서대문을 지역위원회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